이거는 이제 항생입니다. 항생. 지금 보면 수급이 매수죠. 매수. 그럼 이제 매수존을 기다리면 되는데, 일단 직전 저점부터 일단 한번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좋기는 직전 저점이 가장 좋고요. 아니면은 그냥 올라가나요? 자, 이거 좀 따라가는 거는 좀 그렇기는 한데, 기다리는 게, 예, 그래서 일단 자, 매수가 됐고요. 뭐 빠져주면 추가한다 이런 생각하겠습니다. 해주면은 이제 직전 저점에서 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항상 따라가갖고는 별 재미를 못 보면서도 또 따라갔는데, 자, 요 직전 저점에서는 요 현 수급이 매수니까 요거는 추가를 자, 합니다. 예, 그래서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 추가가 돼가 있고요. 자, 지금 익청을 하려고 합니다. 만약 저점 주면은 더 추가를 생각해 보고요. 자, 본청에 기회가 있었는데 본청을 안 했고, 자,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수급만 플러스로 돌았으면 되겠어요. 예. 자, 수급만, 자, 플러스로 돌았으면은, 자, 요걸 갖다가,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익청을. 네. 자, 수급이 플러스로 돌아서나요? 예. 자, 돌아서네요. 자, 수급이, 자, 예. 자, 수급이 플러스로 돌아서고요. 자, 이걸 추가한 것을 갖다 익청합니다. 익청. 예. 자, 예. 자, 따라가면서 진입을 해갖고는 별로 재미를 못 봤어요. 예, 항상 기다리는 게 좋겠습니다. 예. 자, 예, 쭉 올라오는데요. 자, 익청하자. 예, 그렇죠. 예, 자, 예, 예. 자, 그래서, 자, 익청이 됐고요. 익청이 됐으니까 요거는 이제 MIT를 갖다 걸겠습니다. 자, 걸고 이제 한번 갈 때까지, 자, 고점을, 자, 한번 기대해 보면서요. 자, MIT 나가면 어쩔 수 없고요. 예, 자, 쭉, 쭉, 그렇죠. 예, 쭉 올라가자. 그렇죠. 예. 자, 수익이 쭉 나오고 있는데요.
자, 가면은 고점을 넘기러 갑니다. 이제 바로 갈 거냐? 그렇지 않느냐죠. 자, 그래서 MIT를 걸고, 자, 고점까지 봅니다. 예, 수익이 쭉 나고 있는데요. 자, 수익 쭉 나고 있는데요. 못 올라가나요? 자, 한 틱에 지금 2층을 걸었고요. 자, 못 치고 올라갑니까? 자, 못 치고 올라가면은 MIT가 나가면은 다시 저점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에헤. 자, MIT 나가버리네요. 예. 자, 10만 2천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고요. 수익이 날 때, 요 한 틱에 MIT를 걸었는데, 수익이 좀 나더니 그냥 MIT가 저거 되네요. 예, 요렇게 이제 수익이 나면은요, 수익이 나면은, MIT를 걸고, 뭐 이제 맞으면은 계속 쭉 갈 것이고, 아니면 MIT에 그냥 한 틱에 2층이 될 것이고, 일단 뭐 좀 수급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수급을 좋게 보고 있고, 뭐 보니까 나스닥도 지금 이 저점을 찍고 자꾸 자꾸 이렇게 저점을 갖다 올리는 것 같죠, 그죠? 주면은 다시 한번 매수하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매수를 해갖고 짧게 수익을 냈는데요. 그것이 역시 고점을 뚫었죠. 뚫고 지금 수급이 좋습니다. 수급이 좋으니까 일단 좀 눌린 매수를 받도록 하는데요. 자꾸 찬스가 안 생기네요. 예, 지금 찬스가 안 생기니까 여기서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합니다. 예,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가 되었고요. 자, 요것도 한 틱에 자, 또 자, MIT를 걸고 자, 고점을 갖다 넘겨봅니다. 자, 지금 수급이 좋습니다. 예. 야, 역시 수급이죠. 지금 수급이 매수가 지금 빵빵하게 들어옵니다. 예. 자, 직전 고점은 여기인데요. 자, 직전 고점을 한번 자, 넘겨봅니다.
예, 어우, 수익 많이 나오고 있는데 32만원, 지금 어우, 35만원. 자, 지금 35만원까지도 지금 수익 나오고 있는데요. 야, 고점만 넘기면 한 50만원 되겠는데. 자, 넘길 때 쭉 넘기자. 자, 돌파할 때 쭉 돌파하자. 아니면은 수익이 크니까, 자, 이 정도 한번 끊을까요? 오, 예. 오, 예. 쭉쭉 올라오는데. 자, 고점에서 한번 익청을 했으면 좋겠는데. 아, 예. 일단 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36만 2천원요. 예. 자, 그거는, 지금 여기죠. 여기인데, 지금 이거 보면 수급이 아주 강하죠. 수급이 아주 매수로 강하죠. 그래서 밑꼬리를 잡아가지고, 이 고점을 넘겼으면 좋았는데, 36만 2천 정도로, 자, 익청을 하고요. 자, 오늘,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벌써 4시 13분이네요. 예. 역시 이 수급 힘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직전 고점을 갖다 뚫었네요. 아, 뚫었네요. 예. 자, 우리가 직전 고점과 요 수급의 힘으로 직전 고점을 갖다 뚫는 것도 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고요. 자, 내일장에서 만납시다. 예, 수고하셨습니다.